이번 시간에 우리 스티커 메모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메모다라고 하게 되면 스티커 메모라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포스트잇을 되게 많이 쓰죠. 그 포스트잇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스트잇 이 메모를 이제 추가를 해서 간단한 내용을 이제 입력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앱을 보고 우리가 스티커 메모라고 하더라. 이 스티커 메모를 이제 실행시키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시작 버튼 눌러주고요. 거기서 이제 스티커 메모 얘를 이제 선택해서 우리가 이제 실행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스티커 메모를 실행시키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타나요. 이렇게 나타나면은 지금 이곳에 보면 이제 메모를 작성하세요라고 써져 있죠. 써져 있고 이, 이쪽 오른쪽 상단에 보게 되면 점점점이 있습니다. 이 점점점을 클릭하게 되면 이 스티커 메모의 이제 색깔, 색깔을 이제 변경시킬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도와줘요. 그래서 이 점점점이라는 이 메뉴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메모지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다가 이제 메모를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쭉 이제 입력을 했어요. 뭔가 이제 글씨를 쭉쭉 썼어요. 이 글자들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뭔가 변경을 시키겠다 그랬을 때는 이 스티커 메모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이제 굵게 기울임 꼴이다, 밑줄이다, 치수선이다, 글머리 기호다, 그 다음에 이미지다 해서 이런 아이콘들을 이제 클릭해서 우리가 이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요만큼 이제 범위 지정해 놓고요. 진하게 해달라, 기울임 꼴 설정하겠다, 그리고 밑줄 넣어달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설정해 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서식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있는 이런 아이콘들, 이런 아이콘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서식을 지정하거나 이미지 삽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 끝에 보게 되면 얘가 이제 이미지 삽입할 때 쓰는 그 아이콘이에요. 그리고 이런 스티커 메모를 이제 삭제를 하겠다 그랬을 때 우리가 바로 가기 키는 컨트롤하고 D요. 그래서 얘를 선택해 놓고 컨트롤하고 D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 메모를 삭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삭제, 삭제를 누르게 되면 완전히 이제 삭제가 되겠죠. 그래서 삭제요. 이렇게 해서 이 스티커 메모에다가 내가 뭔가 색상을 바꾸거나 아니면 서식 같은 것들을 우리가 집어넣거나 아니면 이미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삽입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뭘 이용한다? 아이콘, 아이콘을 이용해서 우리가 전부 다 이제 변경을 시키거나 삽입을 해줄 수 있더라. 그리고 이제 스티커 메모 삭제할 때 그때 사용하는 그 단축키는 뭐다? 컨트롤하고 D다. 이 내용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